근데 정말 편하게 했습니다. 한 명이 와서 해도 될 것 같아요. 예전에는 저희 아버님 부어줬는데 부어줄 일이 없는 것 같아요. 막 지금 여기까지 올라왔어요. 지금 삼십 초 됐나? 지금만 조금씩 이제 잠가서, 자, 걸어버리면 끝납니다. 아, 담는 거는 한 삼십 초면 될 것 같아요. 안녕하세요, 만능아도빠입니다. 자, 이번 영상은 저번 영상에 요 농약 살포기 통 한번 만들어 봤잖아요. 자, 이번 영상은 요 이제 만들었는데 한번 오늘 테스트로 이제 고추밭, 고추밭 네마지기 어, 농약하러 왔습니다. 일단 요 뚜껑을 열어서 어, 한번 채워 보겠습니다. 위에도 뚜껑을 열어줍니다. 공기가 빠져야 되기 때문에. 그 다음에 자, 여기도 열어주고 그래서 한번 부어 보겠습니다. 이게 한 십칠 리터 정도 될 것 같아요. 이십 리터는 안 되는 것 같은데 한번 부어 볼게요. 자, 아주 물이, 와, 농약이 겁나게 나옵니다. 와, 지금 한 이십, 십 초 됐나? 와, 축축 흘러 나옵니다. 와, 엄청 많이 와요. 와, 한 일 분은 안 걸릴 것 같습니다. 이야, 막 지금 여기까지 올라왔어요. 지금 삼십 초 됐나? 지금 한 조금씩 이제 잠가서, 자, 오, 너무 빨리 차는데? 어, 역시 편안합니다. 와, 한 삼십 초 된 것 같아요. 그래서 여기에 걸어버리면 끝납니다. 아, 담는 거는 한 삼십 초면 될 것 같아요. 그리고 제가 지금 알리에다가 이제 이걸 희석을 해야 돼요. 희석을 해야 되기 때문에 디올트 배터리 이십 볼트로 해서 요 수중모터 하나 달아서 순환되게끔, 그래서 여기 스위치, 방수 스위치 하나 넣어서 담을 때 한번 스위치 켜고 이렇게 한번 해보겠습니다. 이거는 한 십 분에 한 번씩 키면 되기 때문에, 어, 자주 사용은 안 하기 때문에 디올트 배터리 이십 볼트로 한번 작업을 한번 해보겠습니다. 지금 한 네 마지기, 자, 네 마지기 한번 뿌려 보겠습니다. 네 마지기는 한 십오 분? 십오 분이면 가능할 것 같습니다. 자, 고고. 자, 지금 한 삼십 분? 삼십 분 걸린 것 같아요. 한 네 마지기 하는데. 그래서 이제 좀 보완할 게 있는데, 보완할 게 뭐냐, 뚜껑을 안 따고 여기에다가 소켓을 하나 달아서 바로 넣었다 뺐다 하게끔 한번 해도 되지 않을까, 원터치로. 이거는 좀 더 생각을 해봐야 되겠습니다. 자, 다음 영상은 제가요, 모다, 모다 영상으로 한번 업로드 해 보겠습니다. 근데 정말 편하게 했습니다. 한 명이 와서 해도 될 것 같아요. 예전에는 저희 아버님 부어줬는데 부어줄 일이 없는 것 같아요. 그래서 혼자 삼십 분만 해봤습니다. 자, 다음에 봐요.